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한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의 지혜에서 나오는 말, 온전히 주님께 드려진 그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은 정말 세상에 정말 한 번도 구경할 수가 없었던 아로새긴 그 은쟁반, 그런 귀한 작품 위에 금으로 된 그 사과를 얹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귀하고 또 보배가 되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지혜에서 나오는 이 말이 싸움을 멈추게 하고 또 뭉쳤던 원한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마음의 깊은 그 우울증이 치료되기도 하시고 그리고 어느 뭘로도 줄 수 없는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소망을 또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또 영생의 생명의 말이 되기도 하고, 아버지 이것이 바로 인생을 영원히 구원하는 아버지 그런 축복의 생명의 말이 되기도 하는 아버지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오늘 우리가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슬기로운 자의 책망, 우리 입에서 그것이 권면이 나올 수도 있고 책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위로의 말씀으로 나올 수도 있고 힘을 주는 strengthening 하는 그런 말로도 나올 수 있는 아버지 이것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오늘 이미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고 삶 가운데 이것을 믿음으로 사용하도록 하신 주님, 이 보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감추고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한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버지 말씀 그대로 우리를 보내신 주님한테 정말 추수날의 얼음 냉수같이 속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주님의 마음을 그렇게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그리고 우리를 거룩케 하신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그 일을 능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이걸 우리에게 허락해 놓으시고 그 주인공이 되게 하신 걸 감사하며 또 이 시간 한 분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기를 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노라. 이미 이천 년 전에 주님이 완성시켜 놓으시고 이제 오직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신 주님. 그 약속의 말씀, 초자연적으로 믿는 자에게 오늘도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시며 그 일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치유의 기름 부음이 이 시간에 한 번 한 번 덮여지게 뼛속까지 골수에까지 스며들게끔 주님이 축복하시고 오장육부에게도 스며들게끔 강건하게 하소서.
주님, 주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온몸은 강건하게 될지어다.
아멘,
다 연약한 모든 것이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